Hello. Hello. Wow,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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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Hello. 오케이. 일단 한국 사람 소리 질러. 中国人尖叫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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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늘 열심히 두 언어로 진행하겠습니다. 今天努力的，我用两个语言跟大家交流啊。 일단 오늘 생일 누구야? Thank you. 今天谁生日啊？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오늘 진짜 말 잘 듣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으면 나중에도 이런 이벤트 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네. 然后今天呢，大家安全听话的执行的话，以后也还能再做这样的活动，是不是？对。因为如果大家一起没有做好的话，你们跟我都会被挨骂，然后以后做不了了，所以要听话好不好？对，고마워요. 오케이. 오늘 첫 코너. 아, 일단 이거 일단 버리고요. 일단 오늘 결제할 사람이 나입니다. 今天结账人是我。用我自己的卡。 네, 제 카드로 결제할 건데요. 그리고 우리 회사, 우리 매니저도 엄청 열심히 이 이벤트 할 수 있도록 진짜 이야기도 많이 했고, 미팅도 많이 했고, 진짜 우리 회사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我们经纪人也好，我们公司也好，为了这次的 event 开了很多的会，因为真的没有人做过，是不是？对，大家好好配合，谢谢啊。 그래서 왜 이런 이벤트 하고 싶으면 항상은 팬들 저한테 언제 밥 사주냐, 네, 또는 이 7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밥 사주고 싶었어요. 然后为什么做这次个形式呢？因为你们经常问我什么时候请我吃饭呀？对，然后还有这7年、这6年以内，你们真的太棒，给我很多很多支持，给 WayV 的支持。所以呢，今天你们不用花一分钱。
当然除了机票和酒店钱啊，这些。 오늘 아무 비용도 안 나올 겁니다. 네. 호텔, 비행기 뭐 그런 거 빼고. 오케이, 오늘 첫 코너, 今天第一个环节就是我会问两个问题。 질문은 두 개 물어볼 건데 만약에 제일 빠른 맞추는 테이블, 最快回答问题的那一桌呢，
我操！要这样吗？
我会亲自给他们做 sauce。 제일 빠른 맞추는 테이블, 그 테이블한테 소스 만들 겁니다. 만들어 줄 겁니다. 또는 다음 코너 또 노래 맞추기, WayV 노래 맞추기, 听 WayV 的歌放1秒钟，猜歌，最先猜到歌的桌子呢，亲自做捞面。 제일 빠른 맞추는 테이블이 면, 이거 뭐라고 하지? 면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소스 두 테이블, 면은 세 테이블. 오케이, 시작해볼까요?
好难受，好难受。39还是一这怎么办？怎么办？
加油加油！
怎么办？
아, 오케이. 어떤 질문할까? 什么问题呢？
好难受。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질문 물어보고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하면 돼요. 我问问题之后呢，为了公平起见，数3秒之后回答好不好？
好。
3초。
怎么抢？
抢答3秒钟之后，3초 뒤에 네, 대답하면
举手吗？站起来吗？站起来吗？那我已经。
아, 举手. 손 올려.
天哪，这么快！
하나, 둘, 셋, 올려. 하나, 둘, 셋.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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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那我太远，太远了。咋看呢？
아, 좀 어렵네. 이거 열심히 할게요. 오케이. 첫 번째 질문, 第一个问题。 빅뱅 빅뱅스라는 가사가 몇 번 나올까요? 在 Big Bang 这首歌里面， Big Bang 这一个单词出现多少遍？
这什么问题？
오케이. 我知道。 저는 답변 알아요. 오케이. 준비됐어요? 영어로. 我用英语。 3, 2, 1.
젖을 것 같아요. 那边那边哦，多少遍？
20遍。
네. 好，上来。Three, two, one. 와. 오케이, 저죠. 10번. 와, 축하합니다. 10번. 10遍, 10遍 defense. 와. 오케이, 일단 소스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2조 대답했으니까 2조 한번 볼게요. 2조. 아,
一定要这样。
아,
我们这一个区域都被他否定了。No。
오케이, 오케이. 이 질문은 저는 직접 출연했던 뮤지컬 이름, 我亲自出演过的音乐剧的名字。
我知道。
Three, two, one. 오케이. 땡. 오케이. Hands down, hands down, hands down. Three, two, one. Yes! 와, 와, 와. 名扬四海的 팬 라는 뮤지컬.
好难受啊！要把握住机会。
这一桌等下给你们做寿司啊。오케이, 이제는 노래 맞추기, 现在猜歌。
哇，
三首歌，三桌子，三张桌子。
哎呀，我求他了。
괜찮아요? 오케이, 2절 볼게요 한번. 네.
啊！
오케이. 아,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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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 Hands down, hands down. Three, two, one. 아, 이절, 이절, 이절.
All right, all right.
네, 电台。好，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이제는 2초 맞췄고, 2초 맞췄고, 여기 맞췄고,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여기, 여기.
好难受。
오케이, next song, next song. Three, two, one, cue.
아, 여기 여기 여기. Yes, thank you. 와. 마지막 最后一个。 OK， 이렇게 합시다. 我稍微指后面一点好不好？后面一点的，那就先这边，先这边，이쪽 먼저。 Next song, 3, 2, 1, cue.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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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3, 2, 1. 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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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쪽. Hands down. 3, 2, 1. 와. 여기, 여기. Please, 恭喜。后面一组， Sorry, 后面一组，谢谢。 아, 오케이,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노래 하나 더 마셔도 될까요? 하나 더 노래.
再来一个，好难受吧？
한 곡 더.
再来一个，再来一个，
아, 아니면 저 질문 물어볼게요. 질문. 오케이. 하나 더. 이쪽으로 하나 더.
啊！
我再问个问题啊。
我不要看到第一个。哎呀，
오케이. 이조한테 我参加音乐剧的角色名字。 내가 출연했던 뮤지컬의 캐릭터 이름. 3, 2, 1. 와, 只有他知道。
叫什么？
Yes, OK. 축하해요. 이제 끝입니다. Thank you.
好惨，好惨啊！我们这一群，他也不看我们这儿。
One, two, three, four, five. 하나 주세요.
好难受。
오케이, 이제 다음 코너는 TMI 코너. 对，下一个环节是 TMI。我现在收到了你们问我的几个问题，네, 지금 질문 몇 개 받았거든요. 다 외진이한테 네, 받았던 질문인데. 啊，首先第一个问题，샤오쥔心情不好或压力大时候如何破局？ 샤오쥔 기분 안 좋을 때 스트레스 받을 때는 어떻게 해결하냐고. 啊，心情不好的时候我就打游戏。打游戏，最近在打死亡搁浅，你们。
Nice, nice. 아, 그냥 게임해요. 스트레스 받을 때는 기분 안 좋을 때 게임하고 그리고 운동도 해요. 네, 还有做运动。
可以了。
什么运动啊？比较激烈的。跳舞。我最近还喜欢打枪。对，요즘은 survival game, 네, 총 쏘는 거 좋아해요. 이거 어떻게 보여줘? <laughs> Okay, next question. 생일마다 꼭 듣는 노래가 있다면? 生日的时候一定要听的歌。Make a wish. Yes. 아, 네. Never stop, keep breaking, I'm still walking all the time. 벗어나야 해. We gon' fly aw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질문 여기까지 하는데요. 그러면 더 빠르게 밥 먹을 수 있도록. 아니요, 진짜 진짜. 今天我真的是请大家吃饭的，这，所以呢，今天不是一个表演的生日会，真的请大家吃饭。吃吃吃吃，我也吃，我也吃。OK， 자, 여러분, next corner 下一个环节就是我会带一些可爱的东西， 저는 좀 귀여운 아이템 같은 거 끼면서 今天的포카一个一个发给你们。 네, 오늘 생일 포카 한 장 한 장 직접 전달드리겠습니다. 포카 한번 주세요. Hey, hey. 와, 이 코너 몰랐어요. 我真的不知道这个环节。哇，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哇，真的挺幸福的啊！너무 행복해요. 고마워요. 네? 希望你身上快樂。都会啊。啊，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啊，thank you. 钱，OK，我给大家准备的这个小卡呢，照片是我在白崖上自拍。네, 이따가 준 포카트 이 셀카는 저랑 코리아 영국에서 갔던 그 뭐라고 하지? Seven Sister에서 찍었던 셀카. Yes. 이제 네, 한 명 한 명씩 전달드릴게요.
啊？
然后大家一定要注意安全，不要拥挤，好不好？我会去找你们坐好了。안전하게。好，music cue。非常感谢，你们做的非常棒，以后肯定可以再开的啊。다들 한국어는 말하지? 다들 룰 잘 지켜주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고마워요. 마지막 大家吃好喝好，맛있게 드세요. OK， 안 가，不走不走，我也去吃，我也去吃。
Thank you，谢谢谢谢谢谢。其实真的不得不承认，有点帅啊。开玩笑，开玩笑，谢谢谢谢谢谢。OK， 일단 계산했어요.结账了啊！大家吃的开不开心啊？开心。 행복했어요? 네. 네. 일단 엔딩 멘트 중국어부터 先用中文说个 ending 멘트 啊。你们也知道，我的性格就是你们开心我就开心，所以今天呢，说实话，我真的很幸福，真的，谢谢。OK，那就好，那就好。然后我知道大家从海外过来是不容易，我想说就是，我是当然知道你们有很多就是想需要的地方也好，不满的地方也好，当然知道。但是我想说，我是真的不能承诺你们很多事情，我只能尽量去做，啊，尽量去做。对，能要满足所有人是真的不可能的事情，大家也知道啊。对，所以呢，以后我还会再继续努力创造奇迹和历史。今天 history。 일단 그리고 오늘 진짜 너무 고맙고 내 성격이 알잖아요. 웨이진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해요. 그래서 저는 약속 못하지만 다들 불만이나 원하는 거 있나 저희 최대한 예, 만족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건데 근데 다 못하는 거 이해해 주세요.
네.
저는 오늘 진짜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었고 저는 하이디라오한테 감사하고 싶어요. I say 하이디라오, you say thank you. 하이디라오. Thank you. 하이디라오. Thank you. Yes, yes, yes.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啊，真的。海底捞牛逼。OK。OK，今天先到这里，大家今天要继续注意安全，后面啊，안전하게 퇴장해주세요.
네.
아, 너무 귀여워. 일단 thank you, bye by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